아, 배고파. 벌써 3일이나 굶었어. 여기 혹시 먹을 게 있나? 아, 뼈다귀밖에 없잖아. 자, 이거 받으렴. 아무것도 못 먹었지? 어? 이건 빵이잖아? 아니, 너는 그때 그 아이? 어? 아줌마는 그때 그 아줌마? 아유, 어떻게 된 거니? 그때 부자 아줌마를 따라갔잖니. 꼴이 말이 아니구나. 네, 그렇게 됐어요. 이런 말 못할 사정이 있나 보구나. 오늘 잘 곳은 있니? 아니요. 그럼 아줌마랑 같이 갈래? 그래도 돼요? 그럼 되고 말고. <laughs> 뚜뚜뚜뚜뚜 슝 슝. 어? 엄마다. 어? 누구야? 엄마가 아는 사람. 아주 착한 언니란다. 언니? 나한테 언니 생긴 거야? 오예! 아줌마 아이예요? 아니, 한 달 전에 쓰레기장에서 발견했단다. 네? 그럼 버려진 아이예요? 쉿, 조용. 나를 엄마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그 사실은 비밀이야. 아, 네. 정말 좋으신 분이다. 그때 내가 이분을 따라갔더라면 나도 저 아이처럼 행복하게 지내고 있었을 텐데. 다정아, 너 지낼 곳은 있니? 아, 아니요. 그럼 이곳에서 우리랑 같이 지내는 건 어때? 네? 그래도 돼요? 물론이지. 우와, 그럼 나한테 진짜 언니가 생긴 거야? 우와, 신난다. 언니, 나랑 인형놀이 하자. 그래. <laughs> 어서 오세요. 어?
어? 너는 그 화장실에서 사는 오랑우탄?
뭐라고요? 오랑우탄? 내가? 이보세요. 사람을 동물로 표현하는 건 놀리는 거라고요.
아, 미안, 미안. 내가 장난이 좀 지나쳤지? 미안. 이번엔 진짜로 사과했다? 그때처럼 막 물건 던지고 하면 안 돼. 아니, 근데 너 진짜 정체가 뭐야? 그땐 고급 저택에 사는 여자아이. 지금은 편의점 알바생? 어떤 게 진짜야?
그게 왜 궁금한데요? 신경 끄시죠? 늦었다. 어? 오랜만이다. 학교 그만둔 줄 알았는데 용케도 잘 다니고 있네? 도대체 무슨 돈으로 다니는 거야? 아르바이트 하고 있어. 오, 알바! 그래, 네가 그렇게 사는 건 우리 알바가 아니다. <laughs> 오, 나이스! 너무한 거 아니야? 그래도 한때는 가족처럼 같이 살았는데. 가족? 우리는 단 한 번도 너를 가족이라고 생각한 적 없어. 착각하지 마라.
저런 일이 있었구나. 그래서 알바를 하고 있는 거고. 하...
어서 오세요. 어? 뭐야, 또 왔잖아?
<clears throat> 오늘 아르바이트 마치고 뭐 해?
바빠.
에이, 거짓말 하지 말고. 너 시간 많잖아.
없어.
계속 그럴래? 너보단 내가 더 바쁘거든? 근데 너를 위해서 시간을 내준다고 하잖아.
뭐? 나를 위해서?
너 지금 기분 별로잖아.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이거 혹시 데이트 신청?
그게.
아,
그래, 데이트. 우리 데이트하자.
나랑 너랑?
그래.
아니, 근데 여기 비싼 레스토랑 아니야?
괜찮아. 내가 산다니까. 빨리 가자. 예약하셨나요? 네. 예약자 이름이 최군이요.
우와, 여기 진짜 좋다.
주문하신 음식 나왔습니다.
맛있다.
잠깐만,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응? 어? 저 사람은 김비서님? 잠깐! 저 남자는 우리 경쟁업체 사람인데? 김비서님이 왜 저 사람을 만나는 거지? 이상한데? 김비서님, 준비는 해오셨나요?
당연하죠. 내가 누군데. 자, 여기 받아요.
우와, 역시 김비서님 일처리 하나는 정확하시네요.
김 실장님도 저한테 줄 것 주셔야죠.
아, 네네. 급하시기는. 자, 여기 있습니다.
<laughs> 이 일은 우리가 무덤에 들어갈 때까지 비밀입니다. 아시겠죠?
당연하죠. <laughs> 경쟁업체에서 또 선수를 쳤습니다. 어떻게 우리 작업을 매번 미리 다 알고 있는 거죠?
대표님, 혹시 우리 회사에 스파이라도 있는 거 아닐까요?
스파이라고? 조사를 해봐야겠군.
어디 가는데요?
쉿, 조용.
어? 여기는 엄마가 다니는 회사인데?
역시 그랬군. 김비서님이. <laughs>
빨리 나가요. 들키면 어쩌려고 그래요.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회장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슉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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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탁.
뭐라고? 김비서, 그게 사실인가? 우리 회사 정보를 빼돌리고 있다는 사람이 바로 김비서 자네인가?
네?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빼돌리다니요. 너 뭐야?
네가 뭔데 우리 회장님한테 그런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하는 거야? 내가 회장님 모신 지 20년이나 됐다고. 감히 어디서 그런 말을? 보아하니 우리 회사 신입이구만. 회장님께서 네 말을 믿으실 것 같아? <laughs> 김비서, 자네 모르고 있었나? 최군이 내 아들일세.
네? 아들이라고요? 말도 안 돼! 어머머머, 회장님 아들이래요.
와, 회장님 아들이라고?
회장님 아들이었단 말이야? 너, 네가 얘기했지. 그치? 네? 엄마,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거짓말 하지 마. 네가 말한 거잖아. 네가 우리 집안에 저주를 걸었어. 다 너 때문이야.
자기 잘못을 다른 사람한테 넘기다니 참 어른답지 못한 행동을 하시네요, 김비서님. 스파이가 정말 자네라니 믿을 수가 없군.
회장님, 그게 저도 어쩔 수가 없었어요. 회장님, 이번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시끄러워요! 그동안 우리 회사가 스파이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서 그래요. 어떻게 김비서가...
아니, 그게, 아유, 회장님.
김비서, 자넨 해고야!
해고? 엄마! 엄마 때문에 이게 뭐예요? 우리까지! 그 좋은 집, 좋은 차, 다 날렸잖아요. 아우, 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니? 아, 회장님 아들이었다니. 나랑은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었구나. 나 같은 건 벌써 잊어버렸겠지? 아, 일이나 하자.
어서 오세요. 어?
뭐야, 전화도 안 받고.
아, 그게 더 이상 연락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왜?
아니, 너는 회장님 아들이고 나는 편의점 알바생이니까.
그게 왜?
외계인 어울리지 않잖아.
너랑 나랑 잘 어울리는데? 몰랐어?
뭐? 잘 어울린다고? 우리가?
너 편의점에서 계속 일할 거야? <clears throat> 우리 회사에 너한테 딱 맞는 자리가 하나 있는데.
어떤 자리인데?
내 비서.
네 비서?
응, 내 비서.
엄마, 여기가 앞으로 우리가 살 집이에요. 우와, 집 너무 좋다. 우와, 우리 이제 여기서 사는 거야? 우와, 집 진짜 넓다.